어, 여기까지 멀리까지 오셨네요. 어제 희룡 형이 산 건 왜 안 찍었어요? 와, 케이지씨 유튜브.
역시 케이지씨.
자, 홍삼 광고, 홍삼수. 난 가방도 케이지씨 가방이에요.
예.
네, 케이지씨맨.
시간만큼은 이제 철저하게 지키는 그동안 이렇게 왔을 때 조금 설렁한 것도 있어.
챔피언 결정전 우승하고 얼마 휴식을 못하고 대표팀에 합류하게 되는데 좀 많이 힘들긴 해요. 솔직히 힘든데 뭐 나라가 불러주면 언제든 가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 또 자랑스럽고 영광스러운 자리니까 그래서 최대한 좋은 모습 보이고 부상 없이 다녀오겠습니다.
대표팀에 뽑혀서 정말 영광이고요. 그리고 형들이랑 가서 <laughs> 형들이랑 가서 너무 좀 마음 편한 것 같아요.
해, 해, 왜? 이거 광-, 광고하는 거야.
저는 긴장 처음이어서 긴장 많이 했는데 그래도 성현이 형이랑 성곤이 형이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니요, 기대보다는 좀 방금 처음 왔는데 또 거의 다 초면이어가지고 그 좀 많이 긴장돼가지고 좀 분위기도 좀 그렇고 <laughs> 그래서
다 젊, 젊은 선수들이고 또 활, 활, 활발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또 금방 친해질 거고 준형이도 성격이 워낙 좋아서 금방 친해지고 아마 적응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.
이 번이요. 아, 저번에 번호 하려 했을 때 시래 형이 오 번 달아가지고 이 번 했는데 이번에 얘, 얘기 안 하시길래 그냥 계속.
오 번 아무도 없을걸?
근데 제가 이 번 좋아해서.
올해 바꿀 거야? 이 번으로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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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번.
네? 아니요, 오, 안양에서 오 번. 안양에서 무조건 오 번이고 대표팀 뽑힌다면 무조건 이 번.
아, 저는 뭐 항상, 항상 이십삼.
다른 포즈 없나 근데? 매일 색깔이 많이 올랐네. 야, 성재야, 색상이 관리해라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어, 뭐 좋아. 아무것도 안 먹었어.
또 운동하죠, 코어에서.
아니?
어, 코어가 좋아. 코어에서 운동해가지고.
아니야. 출근한 거야? 아까 하다 온 거야. 성현이 형. 성현이 형.
네, 뭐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성곤이도 그렇고 준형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부상 없이, 부상 없이 일단 돌아오는 게 제일 그거고 다들 기 죽지 않고 자기 하던 거 잘 하고 왔으면 좋겠어요. 네.
다치지 않는 게 중요하고, 그리고 또 경기니까 저 이겨야 되고, 또 우리가 또 우리나라를 대표하기 때문에 또 경기는 꼭 이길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, 근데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
그 아직 뭐
<laughs> 결혼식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결혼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스케줄 정확하지 않지만 아마 뭐 못 갈 확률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어 뭐 다 필요 없고 그냥 이걸 좀 더 보낼게.
그죠, 못 갈 것 같죠?
어. <laughs>
어, 역시 <laughs> 멋있는데?
축의금은 뭐 근데 적금 아닌가요?